스트럿 받으셨구나. <laughs> 신기하다. 어, 이것도 쉐보레 거네? 아, 이게 뚫레 그거를 했구나. 오늘도 트랙스를 잘 타고 있습니다. 트랙스를 타면서 뭐 여러가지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여러분들이 관심 많이 가져주셨던 거, 어, 첫 번째는 요 블랙박스, 네, 관심 많이 가져주셨었어요. 블랙박스는 지피에스가 됩니다. 네, 저 위에. 그래서 네, 뭐 구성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파인뷰 그때 보여드린 것처럼 그런 방식이었고, 딜러분이 달아주셔갖고 네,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랙박스 관심 높으셨던 거, 네, 그거 하나랑, 두 번째 관심 많으셨던 거는 요 저공해 스티커. 네, 요 저공해 스티커를 네, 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그리고 요 앞에다 붙이시면 주차나 뭐 그런 거 할 때 보시고 도움을 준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앞에서 보시면 뭐 요렇게 보이죠? 요거는 모자이크 처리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고 그 다음에 이거 와이퍼 들리는 거? 그때 물어보셨던 것 같은데, 네, 뭐 이렇게 잘 들립니다. 이렇게 쓰는 거 말씀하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잠깐만요, 좀 멀리서. 네, 잘 서지죠? 저쪽 것도 똑같아요. 같이 세우면 서집니다. 네, 이렇게 보이시죠? 간섭 없어요. 네, 안 닿습니다. 아마 여기 닿을까봐 물어보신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네, 뭐 사이드 캡도 같은 색깔. 지금 차가 엄청 더러워요. 맨날 세차하다가 눈이 와갖고 세차도 못하고 지금 이러고 있네요. 그래서 요거는 다시 젖히고, 네, 밖에서 보면은 저렇게 보입니다. 깜빡깜빡 보이시죠? 여기 블랙박스 찍히고 있다는 거. 어, 타이어? 또 됐고. 차가 지금 너무 더러워서 초토화 됐습니다. 초토화. 폭탄 맞았어요. 폭탄. 다른 거 특이사항 없고, 네, 후방에 와이퍼 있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네, 여기 트렁크 여는 거. 아, 진짜 너무 더럽네요. 네, 후방 카메라는 좀 닦아야지. 모델은 액티브 모델이고, 그리고 이제 어, 마후라는 히든 마후라입니다. 이렇게 하면 안 보이고요. 이렇게 아마 밑에까지 내리면 보일 거예요. 저기 보이죠? 이쪽에. 예. 하체는 noblehuz 보시면 잘 나옵니다. noblehuz 채널 보시면 가장 제대로 잘 나오고, 측후면은 이렇게 생겼고, 네, 보시는 것처럼. 와, 차 진짜 더럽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뭐 스티커 붙었던 거 떼었습니다. 이건 뭐지? 아, 이건 뭐 모델명? 뭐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밖에서 보면은 이게 창이 크네요. 이만큼이 다 창이구나, 이게. 이게 안에서 보면은, 안에서, 아이고, 오씨, 괜찮나? 아, 뭐래. 안에서 보면은 요만큼인데 밖에서 보니까 유리가 엄청 크네요. 그리고 여기 손, 손잡이, 등받이, 블랙박스 후방에도 있고요. 그리고 골프백은 요렇게 해서 넣고 있습니다. 네, 편리하게. 그리고 뒷자리 넓고요. 중앙에 턱 없고, 여기에 요거 꼽는 거, 유에스비 꼽는 거 있는 거. 네, 그리고 요거 발매트 진짜 괜찮습니다. 요거 요거 협찬받은 건데 가격이 좀 칠만 구천 원이었나? 그래서 아, 비싸네 생각했는데 안 밀리고 진짜 좋아요. 이거 그냥 일반 코일 매트보다는 확실히, 예, 값어치를 합니다. 음, 좀 비싼 거가 좀 아쉽긴 하지만. 그리고 요즘에 골프백을 어떻게 넣냐면, 이렇게 넣고 있어요. 그냥 세로로. 네, 세로로 이렇게 집어넣고 있습니다. 그냥 편리하게. 네, 굳이 가로로 넣으려니까 좀 피곤해갖고. 네, 됐죠? 네, 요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네, 트렁크 여기 유압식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튼튼하게 잘 되어 있어요. 음. 일단 튼튼하게 만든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요거 눌러서 여는 거, 요 버튼 눌러서 여는 거. 그리고 보조석은, 네, 요게 좀 아쉽죠? 어? 찾았다. 아, 이거 잊어버린 카드를 찾았습니다, 어머니. 네, 요걸로 이제 하는 게 좀 아쉬웠어요. 음. 밑에 의자도 요걸로 이제 앞으로 뒤로 당기고, 요걸로 이제 등받이 당기는 거, 전동이 아닌 거. 네. 그리고 저거 발매트 요것도 좋습니다. 안 밀리는 거. 그리고 유리창. 네. 네. 그리고 요거는, 요거의 특징은 여기 보시면은 요걸 잡고 이쪽으로 완전히 하면 닫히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하면 열리고 이렇게 하면 닫히는 겁니다. 위아래 조절되고요. 그래서 닫힌 버튼이 별도로 있는 게 아니라 요렇게 해서 한쪽으로 하면 완전히 닫히고, 네, 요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요런 방식입니다. 에어백 있고요. 네. 그리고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 네, 운전자 중심 설계로 되어 있고요. 네, 그 유리가 두꺼워요. 네. 아시다시피. 네. 그리고 문도 두꺼워서 잘 닫히고, 네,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요거는 자동 잠김, 자동으로 잠길 때 이렇게 소리가 나고요. 아, 시동을 걸면, 시동을 걸면은, 시동은 이제 버튼식으로 되어 있고요. 네, 요거를 브레이크를 밟고 누르시면, 네. 실내 소음은 이 정도예요. 클러스터 하면은 요렇게 돼 있고, 네, 그럼 여기서 그때 뭐 설정 물어보셨던 것 같은데 설정 들어가셔갖고, 네, 한번 볼게요. 그때 설정에서 사운드?
녹화를 시작합니다. 지피에스가 수신되었습니다.
어, 최대 시속 볼륨, 터치 스크린 설, 터치음 설정. 어? 이건 몰랐는데? 아, 떡떡거리는 거? 그 다음에 업데이트, 옵션 초기화, 차량, 뒷좌석 reminder는 일부러 껐어요. 네. 그 다음에 충돌 감지, 편의사항, 라이팅, 파워 도어 잠금, 네, 자동 잠금, 열림도 방지, 그 다음에 원격 잠금, 잠금 해제 시동, 원격 잠금, 해제 라이트, 도어 잠금 알림, 도어, 네, 라이트와 경적 여기 있죠? 여기 설정할 수 있어요. 네. 그때 이거 물어보셨잖아요, 어떤 분이. 끌 수도 있고 라이트만 할 수도 있고 경, 경적만 할 수도 있고, 요거 확인하시면 됩니다. 네, 선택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다른 거는 특이사항이 없고, 또 자동차 짧은 선전, 키 회수 알림, 오케이. 요것도 해놔야 됩니다. 요거 안 해놓으시면은 또 그냥 내릴 수 있죠. 그 다음에 앱, 음, 가보면 오디오, 전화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것도 뭐 다른 특이사항 없고요. 그 다음에 차량 점검, 어, 연비는 이제 네, 최고 십오 점 팔까지 나왔네요. 요거는 제가 너무 신나게 밟아갖고 뭐 이렇게 나왔고, 그리고 이제 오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네. 차량 점검, 타이어 공기압 나오고요. 엔진 오일 이렇게 나오고, 게이지, 엔진 오일 나오는 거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전압, 냉각수 온도, 뭐 트립, 그 다음에 네, 티씨에스는 끄고 켜고 할 수 있는데 요거는 무조건 켜놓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네, 음악, 네, 요거는 핸드폰이 연결되면 켜질 거고요. 네, 이제 누르면 연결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네, 다 됐나요? 실내 온도, 실내 온도 조절 시스템 꺼짐, 누르면 켜짐. 근데 요거 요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 아날로그로 돼 있어서 보통 이거를 쓰실 일은 거의 없어요. 예, 이게 훨씬 편리합니다. 근데 이렇게 예, 디지털로도 이용할 수 있다는 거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네, 이상입니다. 네, 특이사항 없고, 그리고 깜빡이 요거 불편하다고 자꾸 그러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데 있어도 물론 좋지만 이 끝에 있는 게 왜 좋냐면요, 손을 이렇게 딱 그냥 대잖아요. 이렇게 끝에 이렇게 딱 걸리는데 아무데나 딱 대면, 그렇게 대면 바로 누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운전하면서 바로바로 이렇게 찾을 수 있는 장점이 있더라고요. 그 요런 데 있으면 애매하거든요. 이게 눈으로 꼭 봐야 되는데 깜빡이 위치 요것만 확인하시면 그냥 운전하다가 이렇게 손이 닿아요. 제가 지금 운전석에 앉아서 이렇게 손을 뻗으면 닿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멀지 않습니다. 이게 자꾸 이것도 멀다고 자꾸 그러시는데, 네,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자동 충전이 되긴 하는데, 이렇게 무선 충전이 되긴 하는데, 네, 저는 그냥 선 꼽습니다. <laughs> 선 꼽는 게 편하더라고요. 왜냐면 이렇게 사용하려면 또 이렇게 써야 되니까. 그래서 저기는 이제 혹시 뭐 계속 충전할 때 뭐 그럴 때 올려놓지만 이렇게 사용하면서 할 때는 그냥 빼서 하는 편이고, 그리고 요거 못 보셨을 것 같은데, 예, 콘솔 박스는 뭐 요런, 요렇게 생겼습니다. 네, 뭐 크지도 않고, 음, 그냥 적당한 사이즈, 차량에 맞는 사이즈. 대신에 여기가 깊어요. 여기가 센터 콘솔 안에가 굉장히 깊습니다. 네. 그래서 중간에 뭐 가이드 놓는 분들 있고, 그 다음에 아, 여기 지저분하네. 네, 여기도 좀 깊은 편이고, 컵홀더 두 개, 핸드폰 요렇게 가운데 끼워놔도 되고, 태블릿 들어갈 것 같거든요. 요렇게 태블릿 끼라고 지금 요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 예, 요런 식으로 길게. 그래서 요것도 요렇게 파여 있는 것도 좀 센스가 있는 겁니다. 요거 괜찮습니다. 그래서 네, 그렇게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영상 잘 만들어서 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용. 네, 오천삼백 킬로미터 탔네요. 음, 빠용.
이게 은근히 괜찮아. 아, 이렇게. 네, 조용하죠? 조용합니다. 바짝 대볼게요. 네, 뭐 요 정도? 네, 조용합니다. 처음에는 조금 냉간 시에는 조금, 예, 그래 보이, 그렇게 좀 소리가 날 수 있는데, 네, 그리고 엇박자 뭐 처음엔 이게 좀 신경 쓰이긴 했거든요, 솔직히. 근데 지금은 그런 느낌도 없고 괜찮습니다. 네, 네, 요런 소리. 음. 감사합니다. Roof rack은 요렇게. 여기다도 나중에 이제 텐트를 달아야 되는데 모르겠어요. 샤크 안테나 있고 밸런스는 괜찮습니다. 네, 확실히 밸런스가 잘 나왔어요. 예, 휠베이스가 커서 휠베이스 큰 것도 마음에 들고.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진짜 빠이입니다.